아. 와, 녹는다. <laughs> 거인 학살자 <laughs> 팔천이백 딜.
주인의 자비란 없다.
조회수 하단에 있는 좋아요 버튼과 업로드 알람을 받을 수 있는 구독 부탁드립니다.
잘 안 나와요. 일단 롤토체스 브금 끄고 하자. 짠, 짠, 짠. 뭐야 이거.
어둠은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.
일단은 이거만으로도 지금 되게 세지 않나요? 이렇게 하면? 한 발당 최대 체력 오 퍼센트에다가 세 방 때렸을 때 십이 퍼센트.
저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주지.
센데? 어?
어둠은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.
<laughs> 오잉? 진짜로? 레벨업 해서 그냥 나오는 걸로 베인 사면 <laughs> 되겠는데 이 정도면? reroll 안 했는데 여섯 마리 모았으면은 삼성 띄운 거나 마찬가지잖아. 미쳤네. 아 잠시만. 아 안돼, 쉔 때리지 마. 아 졌어. 세다.
데마시아의 영광은 결코 쓰러지지 않는다.
잠시만. 삼성 되면은 세 대 때려야 되잖아요. 그럼 십육 퍼센트. 거기다가 여, 거인 학살자 세 개면은 솔라리라도. 그러면 상대방 반피 날라가는 거네. 거기다가 에이디까지 하면은 어? 역시 이렇게 차례차례 모으는 것이.
두려워하게 될 것이다.
데마시아의 영광은
정찰대 시너지만 터지면은 다시 아. 아.
너 따윈 화살 하나면 끝이다.
오! 가. 진짜 세 개 남았다 이거. 이기고. 와우.
넌 이미 죽어있다.
좋아. 좀만 굴려볼까? 어, 모드다. 어, 애쉬. 한 번만 더. 애쉬. 음. 지금 먹어도 넣지를 못하는데.
데마시아를 위하여.
좋아, 좋아, 좋아. 다음 초밥집 때 대검 고르고 늑대에서 나와. 시너지 뭐 확률 높잖아요. 아, 어, 못 이기네.
상어밥을 만들어주지.
유령? 정찰대?
일단 딜은 완벽하니까.
저 고통으로부터 해방시켜주지.
와우. 와우. 뭐야 이게. <laughs> 뭐야 이거.
어느 날 두려워하게 될 것이다.
벌써? 이러면은 평타 한 대 때릴 때마다 상대방 최대 체력 십오 퍼센트 깎죠? 아니 늑대에서 이걸 다 퍼주네? 아, 탱커 라인이 너무 부실해. 베인 레벨업하면 공속 아 그대로네. 아 뭔가 아쉬운데 근데? 이러면? 어차피 팔 렙까지 브라움이나 뭐 못 쓰는데? 아 검사야. <clears throat> 이번엔 과연. 아 세주 궁 썼으면. 어 킨드 궁. 연승 끊어버리자 한번. 아 망. <clears throat> 나 아까보단 많이 잡았다. 굴릴 이유가 없는데 왜. 아 그래 세주는 좀 찍고 싶은데 모델 항상. 베인 삼성. 코어템 세 개를 얻는 완전 좋은 상황. 이거 누구 주지? 베인님 이제 그만 나와주세요. 아 아까 찾았어야 되나? 큰일났네. 느낌 싸한데? 세주라도. 와우. 아. 아! 아 마법공학 망했다. 어 킨드궁 대박.
지금 나한테 도전하는 거냐?
아, 아, 베인 <clears throat> 오!
저들은 정화될 거야.
오! 완벽한 스펙. 어, 오케이. 아, 근데 마법공학 때문에 중앙 배치가 더 낫나? <clears throat> 와, 이거 뭐야. 삼백육 박히는데요? 볼베 탱커 맞습니까? <laughs> 볼베 탱커 맞음? 아닌 것 같아. 정요원? 박이사 사자. 연우. 연웅대검?
너 따윈 화살 하나면 끝이다.
어? 검사 많다 이번 판. 아, 아 마법공학 너무 많아 이번 판. 와,
좀 죽어주셔야겠어.
진짜 너무한다. 이분도 마법공학 아니야? 아, 아 이번엔 서풍이야 무슨 이씨. 진짜로. 와, 이겼다. 개인기 일 등 한 판 졌네요. 오케이 오케이. 아, 오, 모데 나이스. 살살 녹죠. 이젠 안 지지. <clears throat> 이젠 이겼어. 오천오백십일 딜. 딜은 좀 약한 느낌 드는데 이 정도면 뭐. <clears throat> 악마, 요무, 빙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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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빙하. 팔자. 일단 일단 팔고 킨드 주자. 나오겠지. 자빙하.
이건 네 거야.
벌써 세 명 남았어?
오케이, 카밀 바로 죽고. 아, 쉔! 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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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쉔. 핸드폰. 지금 녹여, 녹여, 녹여. 버티면 베인이 캐리한다. 아! 아, 저놈의 쉔 진짜. 루난? 킨드 루난까지? 칠레. 피가 낮아가지고 돈을 다 쓸 수밖에 없어.
너 따윈 화살 하나면 끝이다. 후회하게 해주지.
어, 레오나 나왔다.
제게 모이세요.
음, 뭐가 좋을까요? 이게 나을까? 차라리?
냉기를 벗어날 수 없지. 밟아버려!
세주아니 궁 잘 들어갔다. 오케이, 오케이. 야쏘 궁 쓰기 전에 잡으면 good. 아, 여긴 서풍자리야. 아, <laughs> 미쳐버리겠네. 아, 씨, 도저히 모르겠어. 아, 레오나는 여기다 둬도 되겠다. 일, 이, 삼, 사, 오, 육, 칠. 레오나는 뭐 아이템 없으니까. 와, 데미지 진짜 세지 않아요? 세방 컷이야. 아, 쉔 진짜. 탱이 딸려? 한번 요렇게 해보자. 아, 또 만났어. 어, 이번엔 유령 잘 들어갔네. 이번엔 유령이 잘 들어가서 이긴 거라 이겼다고 보기에 너무 애매하다. 기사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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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사가 낫나?
제게 모이세요.
아, 근데 이것도 참. 어, 템 좋은데?
저들은 쓰러질 것입니다.
템을 주면, 주는 순간 또 마법공학 대상되잖아. 아, 이렇게 하자.
진짜 크기. 이 사람 진 거 아니야? 저분한테? 피오라가 다 하네. 졌는데? 그럼 난 똑같이 배치하면 이긴다는 소린가? 아, 템이 너무 좋게 나와가지고 이게 맞는 것 같은데? 쉔 여기 때리고. 아, 여기 잡고 쉔을 때려. 베인이. 근데 이겼다. 오케이. 아, 저 피 언제 까냐? 아, 워모그. 솔라리. 아, 이 솔라리. 근데 솔직히 판테온은 의미 없는 것 같아요. 그쵸? 아, 근데 이거 마법공학만 아니면 그냥 붙이는데 이게 수호자가 의미가 없어. <laughs> 진짜. 레오나. 아. 와, 녹는다. <laughs> 거인 학살자 <laughs> 팔천이백 딜.
주인의 자비란 없다.
돌거북 어디 갔냐? 그러니까 브라움 따로 노는 게 너무 아까워요. 한 명이라도 밖에? 아, 솔라리 때문에 이렇게 했구나. 오케이 오케이. 쉔 주, 나이스. 이겼다 이겼다. 끝날 것 같은데? 완전히? 쉔 유령이면 끝났지. 수고. 죽어라. 아직도 피 남았어? 한 번 더 이겨야 돼? 유령 또 잘 걸렸으면 좋겠다. 아님 요렇게? 요렇게가 더... 아, 수호자끼리 효과 못 봤잖아. 이거 지는 거 아니야? 아, 드레이븐 스턴 피했어. 유령 또 쉔한테 걸렸나요? 아, 수고. 얘는 왜 일성됐어, 피오라. 이 판 연속 쉔 유령. <laughs> 아, 재밌었다.